동영상을 채널을 찾지를 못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서요. 제가 요것만 정리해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그 유튜브 회원가입하는 부분에 뒤쪽에 올렸는데 또 그걸 끝까지 또 못 들으신 분들은 계속 질문을 하시기 때문에요. 채널을 들어가서 어떻게 그 내가 원하는 걸 찾느냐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뭐 이지후비너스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나 또는 밴드방이나 또 문자로 채널을 보내드리잖아, 그죠? 보내드리는데, 일단은 뭐 밴드방에서 많이 들어가시니까 밴드방 중심으로 일단 그 채널을 클릭해서 어떻게 찾느냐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작성글 제 거를 보면 쭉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죠? 일단은 뭐 어떤 채널이든, 자, 이걸 또 한번 들어가 볼까? 여기 올려놨는 경우에 이렇게 올렸으면 쫙 들어가 봅시다. 들어가면 이것이 뜹니다. 요런 부분이 뜨는데요. 여기서 그냥 찾으려면 다른 채널들이 자꾸 뜨죠. 그죠? 이거 홈화면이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요 채널 방송일 뿐입니다. 그죠? 요렇게 들어가셔서 이지후 미용 TV가 있고요. 옆에 구독이 보이지 않는 분들은 지금 로그인이 안 됐거나 구독을 안 하신 겁니다. 자, 구독을 안 했다는 것은요, 로그인을 안 하거나 구독을 못하면 지난번에 계속 지금 라이브 교육할 때 질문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댓글을 달 수가 없습니다. 질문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로그인을 하셔야 되는데 로그인 부분 한 번 더 짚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채널로 들어가서 바로 로그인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요, 플레이스토어로 통해서 그 유튜브를 까셔가지고 폰 화면에 유튜브로 들어가셔서 이지후 비너스를 치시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계속 할 때마다 로그인 안 해도 되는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그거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들어오시면은 다른 거 보시지 마시고요. 이지후 미용 TV를 누르시면요. 자, 누르시면요. 이게 제 화면만 나오는 채널입니다. 그죠? 홈이라고 있죠. 요 제일 맨 위에요. 다른 거 보시지 마시고요. 동영상 누르시면요. 자, 쭉 나옵니다. 그죠? 쭉 나오면, 자, 진단 공식표가 뭐지? 이렇게 궁금한 거. 저한테 그냥 전화를 계속 먼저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것을 짧게 1분, 2분 만에 설명할 수가 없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채널을 계속 영상을 찍어 올리는 거니까 1강, 2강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은 조용한 시간에 반드시 꼼꼼하게 들으시고요. 차례로 기초 1강부터 심화까지. 그리고 중간중간에 시간이 남으면 이렇게 쭉 보시면 궁금한 사항이 클릭해 보시면 됩니다. 10번 모발 진단 공식이 뭐지? 또 윤기나는 비너스 도포 비법? 이렇게 보시고 9대1 활용법이 뭐지? 그리고 또 뭐 처음 아직 구매를 안 하신 분들은 구매하고 싶은 미용분들 안내를 해놨습니다.
교육 부분이라든지 그런 안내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쭉 내려보시고요. 궁금한 부분이 있는 것을 클릭해서 당연히 이지후비너스 레시피 전 레시피 설명되어 있고, 그죠? 그래서 심화도 있고요. 여러 가지 많습니다. 내려가면 일반 펌 설명해 놓은 거 있고요. 그죠? 그리고 매직할 때 온도 뭐, 그리고 또 미용실 망하는 1인 미용실 위기입니다. 1편, 2편 이런 부분 이런 걸 찾아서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헷갈려 하지 마시고요. 홈하면 이지후 홈하면 채널로 들어가서도 그 채널만 들어가서는 안 되고 이지후 미용 TV를 들어가셔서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다른 거는 생각하지 마시고 동영상을 눌러야지 쭉 나옵니다. 쭉 나오면 그걸 보시고, 그리고 라이브 교육할 때 또는 댓글 좋아요를 달 때 로그인 반드시 체크하셔야 됩니다. 로그인을 구독을 하고 알람을 해놔야지 라이브 할 때도 알람이 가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 체크하시기 바랍니다.